Two-line infusion pump 사용법입니다. 첫 번째, 전원 켜기입니다. 앞면의 on off 버튼을 3초간 누릅니다. 두 번째, 수액 세트 장착입니다. 기계의 도어를 엽니다. Door locker를 왼쪽부터 열고 sub door를 엽니다. 수액 세트를 위에서부터 아래로 홈에 끼웁니다. 이때 수액 세트가 구부러지지 않게 주의합니다. 도어를 닫고 클램프를 엽니다. 주입 속도, 목표 주입 용량 설정하기입니다. Select 버튼을 누르면 total volume, infusion volume, flow rate 화면이 번갈아가며 한 군데씩 깜빡거리고 숫자를 조정할 수 있는 모드로 됩니다. Up and down 버튼을 눌러 total volume 설정이 끝나면 Select 버튼을 눌러 flow rate 설정으로 넘어갑니다. Start 버튼을 누른 후 녹색 점등으로 주입 상태를 확인합니다. Two-line 사용법입니다. 채널 2 버튼을 눌러 전원을 켭니다. Select 버튼을 누르면 total volume, infusion volume, flow rate 화면이 번갈아가며 한 군데씩 깜빡거리고 숫자를 조정할 수 있는 모드로 됩니다. Up and down 버튼을 눌러 total volume 설정이 끝나면 Select 버튼을 눌러 flow rate 설정으로 넘어갑니다. Start 버튼을 누른 후 녹색 점등으로 주입 상태를 확인합니다. 네 번째, 기능 버튼 사용법입니다. Bolus입니다. 주입 정지나 주입 중에 bolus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으면 누르는 동안 약물이 계속 주입됩니다.
주입을 중단하고 싶으면 Stop 버튼을 누르고 Start 버튼을 누릅니다. R-time입니다. 주입 중 R-time 버튼을 누르면 주입 완료까지 남은 시간이 표시됩니다. On/off입니다. On/off 버튼을 3초간 누르면 종료됩니다. 다섯 번째, 알람 해결 방법입니다. Occlusion, 수액 세트 개방성 문제입니다. 조절기가 잠긴 경우, 주사 삽입 부위가 막힌 경우 개방성을 확인합니다. Air입니다. Infusion 세트에 air가 생겨 있으면 알람이 울립니다. 수액 세트의 클램프를 잠근 후 수액 세트의 air를 확인합니다.